사랑하는 경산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배향선 의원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19, 11 확진자 4자릿수가 59일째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위드 코로나의 시대를 대비하여 미래지향적인 방역 및 공공의료 시스템을 선제적으로 구축하는 행정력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시민들께서 겪고 계실 경제적, 정신적 부담이 이루 말할 수 없으시겠지만 함께 이겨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지역균형 발전을 위한 조례 제정과 다각적인 복지 및 여성 정책을 수립해야 한다라는 7개의 주제로 시정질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경산시 관내의 등록장애인들을 위한 체육활동 진흥 및 장애인 체육회 구성에 관한 질문입니다. 2021년 7월 말 현재 경산시 등록장애인 수는 14,701명으로 경산시의 내국인 26만 7,453명의 5.5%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등록장애인 비율은 지체, 청각, 뇌병변, 시각장애 순이며 장애인들에게 있어 체육활동은 재활이고 삶이다라는 장애 자녀를 둔 시민께서 SNS 상에 올리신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 제13조 체육시설의 설치 등의 조항에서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 체육활동에 필요한 시설의 설치와 운영에 필요한 시책을 마련하여야 하며 장애인이 체육시설을 우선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필요한 조치를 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경북 도내 포항시, 안동시, 경주시, 구미시는 장애인 체육회가 설립되어 있습니다. 장애인 체육회는 설립한다는 말만 있을 뿐 아직도 실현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국민체육진흥법에 의거하여 경산시 체육진흥조례가 2021년 6월 3일 제정되었고 경산시 체육회 법인 설립은 2021년 6월 7일이었습니다. 해당 조례에는 전문체육, 생활체육, 장애인체육, 노인체육, 스포츠 복지 진흥 분야를 나누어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경산시 체육회에서 장애인 체육진흥을 위한 활동과 향후 계획은 무엇입니까? 또한 장애인분들의 사회활동 참여 확대, 삶의 질 향상과 자아실현을 위해 장애인 체육회 설립과 체육진흥과 내에 장애인 체육지원 담당팀을 두어서 장애인 체육지원 활동, 체육시설, 장애인 체육대회 등을 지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에 대한 답변을 요청합니다.
둘째, 가정위탁에 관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현재 보건복지부에서는 매년 5월 22일을 가정위탁의 날로 제정하고 있습니다. 가정위탁은 부모의 사망, 이혼, 질병 등의 사유로 친가정에서 보호받지 못하는 경우 아동의 권리를 보호하고 위탁 가정 안에서 안정적으로 성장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보건복지부는 만 7세 미만에 대해서는 매월 30만 원 이상, 만 7세, 만 13세 미만에 대해서는 매월 40만 원 이상, 만 13세에서 만 18세 미만에 대해서는 50만 원 이상을 지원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경산시는 2021년 6월까지 가정위탁 양육보조금을 월 20만 원씩 지원해 왔으며 2021년 7월부터 보건복지부 월별 양육보조금 지급 권고 기준에 최저 하한선인 월 30만 원으로 상향하여 현재 가정위탁 아동 50명에 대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위탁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뒷받침되고 가정위탁 사업이 확대 지속될 수 있도록 더욱 상향 조정하여 아동복지 증진과 지원 대상 아동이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는 여건 조성에 이바지하고 가정위탁의 건전한 사회적 환경 조성을 위한 가정위탁 계획 수립, 지원사업, 경산시 가정위탁의 날 지정 및 행사 개최 등을 주로 한 경산시 아동복지시설 및 가정위탁 아동 지원에 관한 조례의 제정이 필요하다 사료됩니다. 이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본 의원의 자료 요청을 통해 경산시 관내 2020년 아동복지시설 운영 점검 실태 지도에서 2021년 현재 3개소 시설 중 A그룹 홈은 시정 및 주의 총 4건의 점검 결과가 있었고 B그룹 홈은 권고 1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2021년에 A그룹 홈은 아동학대 신고건으로 일반 사례 판단을 받았습니다. 최근 관내 공동생활 A그룹 홈에서의 아동학대 의심신고가 경북 남부 아동보호 전문기관에 접수되어 최초 신고에 의해 관련 기관에서 두 차례 조사를 실시한 결과 아동학대는 없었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우리의 미래인 아동의 양육과 정서적 함양을 위해 해당 부서에서는 보조금 집행 실태, 안전소방시설, 위생상태, 아동의 전인적 성장 발달을 위한 정서적인 부분과 인권, 그리고 적절하고 투명한 시설 지도 점검으로 아동복지 양육 환경의 향상에 더욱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상위법인 아동복지법이 있다 하나 우리 시의 현실에 맞는 조례 제정이 시급하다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동의 인권 문제에 대한 접근은 법적 근거가 없어 집행부에서도 소극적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아동복지법 제13조 제1항에 의하면 시군구는 아동복지 전담 공무원을 둘 수 있고, 동법 제14조에는 시군구에 아동위원을 두고 관할구역의 아동에 대하여 생활상태 및 가정환경을 상세히 파악하고 아동복지에 필요한 원조와 지도를 행하며 전담 공무원, 민간 전문 인력 및 관계 행정기관과 협력하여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으나 경산시 아동복지를 담당하는 부서는 관련 조례가 미제정되어 있으며 아동위원을 두고 있지 않음으로 인해 결국 아동에 대한 상담 및 보호조치, 가정환경에 대한 조사, 아동복지시설에 대한 지도 감독, 아동범죄 예방을 위한 현장 확인 등 지역 단위에서 아동의 복지 증진을 위한 업무를 수행하는 데 한계가 있다고 생각되며 이로 인한 복지 사각지대에 대한 예방과 대책은 미비한 상태입니다. 현재 경북 도내에는 아동복지 전담 공무원과 아동위원을 두도록 하는 관련 조례가 제정된 지자체는 포항시, 영덕군, 고령군, 울진군 4개 지자체이며 관련 조례가 미제정되어 있어도 아동위원을 구성하여 활용하고 있는 지자체는 군위군, 성주군, 예천군을 포함하여 3개 지자체였습니다. 그러나 경산시는 관련 조례도 미제정한 상태이고 아동위원도 구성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사회복지사업법 제11조에 따른 사회복지사의 자격을 갖추고 임용 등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아동복지법 제13조 내지 제14조에 근거한 아동복지 전담 공무원 및 아동위원 등에 필요한 사항 등을 규정할 관련 조례 제정이 필요하다 사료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시장님의 답변을 요청드립니다. 넷째, 경산시 농업용 관정 전기 사용료 지원에 대한 내용입니다. 경산시는 경산시 농업기반공사구역 외 농업생산기반시설관리 조례 제8조 내지 제9조에 의거하여 관정시설물 운영 및 경상정 유지관리비 전기료를 경작자들이 실비 전액을 부담하도록 하고 있으나 가뭄 대비 안정적인 농업용수 공급과 공용시설의 농민 간 전기료 분쟁을 해소하기 위해 경산시 건설과에서 관리 중인 농업용 대형 관정 1일 토출량 150톤 이상에 한하여 전기료를 일부 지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산시는 농업용 관정 및 양수장에 대한 전기료 일부 지원으로 시설물 관리의 효율성 증대를 위해 관내의 관정 143개, 양수장 15개소, 총 158개소의 읍면동별로 3월에서 7월이 전기 사용료를 개소당 15만 원, 연 한도 내에서 2,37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지원받지 못하고 있는 관정 및 양수장에 대한 시민들의 형평성과 관련한 민원이 제기되었습니다.
도로 가동방으로 하는데 우리가 왜
이에 전기료 지원 시 지원 대상, 관정 및 양수장별 지원 일일 토출량, 지원 기간, 지원 금액 등과 관련한 법적 근거가 되는 관련 조례를 제정하여야 하며, 공공운영비 재배정 시 읍면동별로 형평성 있게 지원 범위와 대상, 지원액을 현실화하여야 할 것으로 사료됩니다.
도로 가동방으로 하는데 우리가 왜 지원을 왜 지원해? 미쳤구나.
또한 관정 및 양수장 설치 연도가 가장 오래된 1945년도부터 최근까지 다양하므로 각각의 관정 및 양수장에 대한 시설 및 펌프의 작동 상태, 주변 환경 정화 등에 대해 사전 점검을 통해 긴급 상황 시 정상 작동될 수 있도록 점검반을 가동할 필요성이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향후 계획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경산시 자원회수시설 주민지원기금 관련 기금운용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과 매립장 및 소각장 등의 자원회수시설 현대화의 필요성에 관한 질문입니다. 자원회수시설이란 재활용되지 않는 가연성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소각시설을 말하고, 자원회수시설 주변 지역 주민지원기금은 소각장 설치 운영으로 인한 피해가 예상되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 조성된 기금으로 소득증대 및 복리증진 사업에 사용되어집니다. 주민지원기금은 21년 7월 30일 현재 53억 5,700만 원이 조성되어 있고, 실제 주민지원은 자원회수시설 운영으로 인한 수입으로 충당하고 있습니다. 현재 경산시 관내 매립장은 남산면에, 소각장은 용성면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자원회수시설로 인하여 직간접적으로 미세먼지, 악취, 미관 등의 환경 영향을 받게 되는 주변 마을 주민에게 실질적으로 보상이 되는 방향으로 주민협의체와 논의를 거쳐 진행되어 왔으나, 집행부는 환경영향평가를 통해 주민 지원 및 보상을 하고 있지만 보다 실효성 있는 대책을 여러 경로를 통해 강구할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자원회수시설의 미세먼지 감소 및 악취 제거를 위한 특허 기술 및 기계, 설비를 구축하여 중장기적인 문제 해결책을 심도 있게 논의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2020년을 기점으로 전 세계적으로 각국이 선언하여 추진 중인 탄소 중립과 밀접한 관련성이 있으며, 우리나라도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선언한 바 있습니다. 이에 지구온난화, 기후이상, 환경오염, 탄소 중립 등의 시대적 요구에 우리 경산시도 함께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원 회수 시설 중 매립장에서 발생되는 메탄 및 열을 포집하여 열 회수 장치를 통한 자원 재활용 방법, 소각장에서는 CO2, H2S 계열의 오염물질들이 발생함으로써 야기되는 문제들을 해소하기 위하여 탄소 중립, 친환경 자원 회수 시설로의 전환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저감장치 자체는 돌아가지고 환경부가 그거 집행 소각을 근데
단기적으로는 친환경 공법인 microwave steam 플라즈마 가스화 공법 등의 현대화 추진 및 소각 시 발생되는 배출가스 저감 장치의 기능을 강화하여 환경오염 물질 및 악취 발생의 최소화, 중기적으로는 새로운 자원 회수 시설로의 전면 전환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대한 집행부의 답변을 요구합니다. 여섯째, 지난 5월 28일 삼성형 고장의 면모를 갖춘 경산의 역사문화 콘텐츠를 개발하고 이를 대내외적으로 알리기 위한 사업의 일환으로 원효학술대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이 학술대회의 소요 예산은 3,240만 원으로 전액 시비가 투입되었습니다. 경산시 지방보조금관리 조례에 의하면 자부담 비율을 자체 사업은 30%, 보조사업은 10% 이상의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신규 사업에 대해 자부담을 측정하지 않은 것은 재량 행정이었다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뭐 하면 되지.
또한 정산 서류를 검토해본 결과 사업 종료 후 정산 보고서에는 세부 정산 서류가 필히 첨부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비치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우리만 뭐 하는 짓을 했다는 얘기면 되겠나? 어? 우리 성현에서 성현 똥줄 잘못했다는 얘기밖에 되나? 이것은 칠복자야.
보조금 신청 단체에서 제출한 지출 결의서에 의거하여 보조금이 지급되었다면 세부 영수증, 보조금 전용 카드를 사용하여야 하고 입출금 내역이 확인이 되어야 하나 이에 대한 자료가 제출되지 않은 이유에 대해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양성평등법에 기초하여 제2기 여성친화도시로 재지정된 경산시의 보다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여성정책에 관한 질문입니다. 경상북도는 다문화가족 지원, 양성평등 실현, 청소년 육성을 위하여 지방자치법 제142조 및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 기본법에 따라 경상북도 여성가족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가 2020년 11월 5일 제정되었고 동조례 시행규칙은 2021년 4월 29일 제정되었습니다.
결국은 성령에서 애들이 사무를 안 가면 사무실에서 했다는 거예요.
동조례 제5조를 보면 기금 조성은 경상북도와 시군의 출연금을 재원으로 하게 되므로 경산시도 기금을 출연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걸
이에 선제적으로 해당 조례 제정 및 경력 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법에 근거한 여러 가지 이유로 경제활동을 중단하였거나 경제활동을 한 적이 없는 여성 중에서 취업을 희망하는 경력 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을 통하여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자아실현 및 국가경제의 지속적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도록 경산시 경력 단절 여성 등의 경제활동 촉진 조례를 제정, 양성평등법 제47조에 기반한 경산시 여성인력개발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제정 등을 통하여 경산시 여성친화도시 조성에 관한 조례와 매칭하여 보다 효율적이고 실질적인 여성친화도시 조성 사업을 수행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요구를 요구해요. 그것도 여성학교 잘못했다 이거 올려야 돼. 안 그러면 누구만 신청하고. 어? 어.
또한 경산시는 여성가족부로부터 2013년 여성친화도시로 지정된 전국 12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법제도 정비, 시민참여, 여성권익 증진 등 지난 5년간의 성과를 평가하고 향후 5년의 사업계획 등을 심사를 통해 2019년부터 2023년 5년간 제2기 여성친화도시로 재지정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최영주 시장님은 여성친화도시 재지정을 통해 지역 발전 과정에 여성과 남성이 동등하게 참여하고 시민 모두가 행복한 경산을 만들어 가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하면 안 되지.
과연 여성 친화도시로 재지정된 경산시의 양성평등법에 기반한 여성 친화도시에 걸맞는 정책 수립이나 뚜렷한 성과가 있었는지 의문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응, 그러고 있는데
밑그림을 그리지 못하면 색칠을 할 수 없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지금 선평면에서도 이거 무조건
이에 여성 정책에 대한 시장님의 밑그림은 무엇이었으며 앞으로 단기, 중기, 장기적인 계획과 구체적인 정책은 무엇인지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선평면에서 그 문화재랑 똑같이 한다 하대.
지금까지의 본 의원의 시정 질문 내용은 늘 경산 시민이 행복하고 건강한 삶의 질이 향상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본 의원의 소망이 잘 실현되기를 바라면서 이상 시정 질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배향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